은혜 받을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이 말씀처럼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믿기를 원하지요? 아멘. 아멘. 저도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 한 주간 동안 또 평안하셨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늘 매 순간순간 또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저도 가, 어, 가끔씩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어, 기도하면서 이렇게 주간을 보내는데요. 늘 매주마다 강건하신 모습으로 또 아주 즐거운 모습, 어, 환한 미소를 갖고 이렇게 보니, 뵈니까요. 늘 언제나 주일이면 어, 기쁘고 편안합니다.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믿음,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평소에 올바른 삶에 대해서 또 같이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어, 믿음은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취급하는 핵심 주제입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은 일 절 말씀에서 보시면 바라는 것들의 실상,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실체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믿음은 우리의 삶의 실체이며 성도님들의 구원의 확신을 이루는 가장 필수적인 신앙 덕목입니다.
자, 하지만 실제로 이 믿음이라는 단어는 매우 추상적이고 또 관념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다면 과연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이 무엇냐? 라고 질문했을 때 이것을 분명하게 대답하기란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본서를 받아보는 수신자들에게 제기될 수 있는 이런 질문, 어, 의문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믿음에 대한 구체적인 정의, 즉 복음의 본질이 무엇이냐, 복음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본질을 정의하는 데 있어서 한 가지 해결해야 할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 당대 최고의 신학자였던 바울 사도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구원을 이루는 가장 근본된 신앙 덕목임을 가르치셨습니다. 자, 이에 대한 바울 사도의 교훈을 우리가 한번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로 구 절에 보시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에 의하면 바울 사도께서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을 마음에 믿고 시인하며 받아들이면 구원을 얻게 된다고 가르치시고 계십니다. 자, 반면에 예수님의 친동생이시며 당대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의 지도자였던 야고보 사도께서는 행위와 구원의 상관관계를 매우 강조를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직접 야고보 사도의 권면을 들어보겠습니다. 야고보 이 장 칠 절에 보시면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사람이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듯한 그런 뉘앙스를 또한 풍기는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 두 지도자의 믿음과 행함, 그로 인한 구원에 관한 가르침은 마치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막 상충이 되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한 분은 믿음이야. No. 한 사람은 믿기만 하면 돼? 행함이야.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상충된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믿음에 대한 정의를 분명하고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면 참 좋겠습니다. 자, 과연 우리의 믿음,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느냐? 그렇지 않으면 행위로 구원을 받느냐? 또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면 이때의 믿음은 과연 어떤 믿음이냐? 어떤 믿음을 가리키느냐? 자, 이런 질문은 영원한 구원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매우 중요한 어, 신학적인 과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본문 말씀의 말씀은 바로 이와 같은 질문에 대해 믿음의 본질이 뭔지를 정의를 함으로써 중요한 해답을 우리에게 제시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과연 뭘까요? 첫 번째, 장래에 소망하는 바를 현실 세계에서 이루어 나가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자, 히브리서 기자는 일 절에 보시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우리가 미리 바라보는 것들이죠. 바라보는 것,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근데 여기서 바라는 것들의 실상에서 이 실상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 확신, 확고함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미래에 소망하는 것이 현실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겁니다. 혹은 현실에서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로 믿음은 그냥 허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바라는 대로, 그 믿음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냥 내가 믿는다 하고 그냥 무작정 아, 허상에 대해 바라보고 그냥 마음으로 의지한 이런 게 아니에요. 물론 믿음은 의지도 돼요. 믿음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확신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게 믿음이다, 그 말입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하셨는데요. 이게 보이지, 보지 못하는 것, 현실 세계에서 우리가 실제로 경험하지 못하는 것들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보지 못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보지 못하는 것을 말하는데 증거는 어, 앞에 실상과, 실상과 똑같은 의미로 확신을 뜻하는 겁니다. 실, 실제로 믿음이라는 것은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내가 믿는 것에 대해서 그냥 뜨뜨미지하게 믿는다 믿는다 이게 아니고 확신을 갖고 믿는 겁니다. 천국을 확신하면서 믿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인 것을 확신하면서 믿는 겁니다. 죽으면 부활하는 것이 확신하는 거예요. 확신하고 믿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믿으면서 그냥 뜨뜻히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충청도 사람, 저 충청도예요. 제일 목회하기가 힘든 데가 충청도예요. 야, 그리고 알았시오, 알았시오. 야, 그리고 땡이야. 진짜예요. 저도 어렸을 때 그런 습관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야, 그리고 알았시오. 이렇게. 근데 제가 자꾸 이렇게 목회를 하고 성경을 보다 보니까 아닌 걸 알았어요. 그건 아니에요. 그냥 남들이 그러면 그, 야, 알았시오, 알았시오. 그러니까 다들 그냥 다 알았시오, 알았시오입니다. 그러니까 알았시오, 알았시오가 아니에요. 보니까요. 성경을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확고히 바라보는 것에 대한 확신이 믿음이에요. 하늘나라 확신하는 거예요. 천국 확신하는 거예요. 부활 확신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셨잖아요. 실제로. 우리도 하나님 나라로 부활해서 확신합니다. 믿습니까? 그게 믿음이에요. 그냥 듣으면 그래, 글쎄 성, 성경은 그렇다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그렇다고 그러는데 뭐 땅속에 들어갔는데 다 끝이지 뭐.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분명하게 확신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 땅에서 그런 확신이 있으면 어떤 환난과 핍박과 유혹과 시험이 닥친다 해도요, 그런 사람은 결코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요? 내세에 대한 확신이 확고 분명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의 그분의 삶은 담대하고 의연한 믿음 생활을 꿋꿋이 영위해 나간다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믿음의 용사들은 진정으로 마지막 날에 약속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자신이 소망하던 그 영생과 하나님 나라의 온갖 영화로운 축복을 상급으로 분명하게 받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따라서 진심으로 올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미 이 땅에서 내세의 축복과 상급을 소유했다고 해도 절대 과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가진 역경과 어려움 속에도 끝까지 그것을 믿으니까, 그것을 확신하니까 놓치지 않고 계속 의지하면서 주님과 동행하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세요? 그렇죠? 맞아요. 그겁니다. 그 자체, 그 자체가 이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복이고 상급의 보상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이미 땅에서 내세의 상급과 축복을 맛보면서 살고 계시는 분들인 겁니다. 자, 그래서 주님께서도 이런 맥락에서 마태복음 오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보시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느니라. 예수님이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믿음은 과연 어떻게 해서 생길까요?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지 이게 마음대로 가질 수 있는 겁니까? 아닙니다. 바울 사도께서는 우리 성도님들이 변치 않는 믿음을 지속시켜 나가는 것은 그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잘나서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고 바울 사도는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 말에 동의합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보시면 너희는 그 은혜를 의하여, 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그래서 그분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 주, 주시고 계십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베풀어 주신 은혜의 축복입니다. 실제로 만물보다 심히 부패하고 거짓된 인간은요, 저도 그래요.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직접 경험하지 않잖아요? 쉽게 그걸 믿어요? 믿지 못하는 속성이요. 내 안에도 엄청 많아요. 더욱이 그것이 신령한 세계에 관한 믿음은 인간 자의의 노력, 우리의 수고에 의해서 도무지 이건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의 세계에 관한 믿음의 이 모든 영과 육과 세상의 세계를 창조하시고 지배하시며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또한 이 사역에 직접 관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영, 오직 성령에 의해서만 우리가 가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North Carolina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자신이 내, 나를 보면서 아, 나 내 믿음이 너무 부족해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때마다 여러분 마음을 바꾸세요. 어떻게 해요? 그래, 성경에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더 함께 한다고 했으니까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의 은사를 간구하십시오. 하나님, 나 여러분이 연약해요. 하나님, 제가 여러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 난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하나님 의지할 테니 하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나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하나님만 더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실제로 믿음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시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자꾸 의심이 될 때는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성경, 성경을 펴서 보시면서 자꾸 읽으시면 여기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담겨 있고 주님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내 마음을 위로하고 힘을 주고 내가 어떻게 살도록 내 행동도 가르쳐주는 그런 놀라운 능력이 이 말씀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과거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를 확실하게 깨달아 아는 겁니다. 삼 절에 보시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는 앞에서 믿음이 장차 미래에 이루어질, 즉 신령한 주님의 나라에 대한 확신감을 갖는 능력이라는 사실을 조금 전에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본문에서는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이 과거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분명히 깨달아 아는 능력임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실제로 믿음 가운데서도 가장 대표적인 믿음을 들려면 그것은 아마도 하나님의 천지 창조 사역을 그대로 믿는 겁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도의, 성도님들의 믿음은 우주 만물의 생성의 뿌리와 근원이 되는 이 창조에 대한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창조한 걸 믿으면 그것이 뿌리, 그, 그 뿌리가 뭐, 출발이 되면 모든 걸 다 믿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창세기 일 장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천지 창조 사역을 믿는 사람은 뭐까지 믿게 되냐면, 이걸 창조하신 분은 우리의 장래도 우리의 미래도 그분 손에 달려있다고 믿습니다.
아멘.
그렇잖아요? 얼마나 이게 중요한 사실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천지창조를 믿는 사람은 이 다음 하나님이 나를 내가 사는 인생만큼 산 다음 하나님 나라로 부르시는 새 나라와 새 땅을 그 사람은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냥 죽는 게 아니에요. 죽으면서도 그냥 아이고 나는 이제 그게 아니라 내가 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가면 또한 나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 나라와 새 땅에 거기에 또 들어간다. 그 확신을 갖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요, 제가 믿는 분들 돌아가셔서 장례를 한국에서는 목사님이 많이 하잖아요. 대개 믿음을 가진 분들은 가시는 그 모습들이 다 환해요. 왜요? 아버지 나라로 나는 가는 걸 확신하니까. 더 좋은 곳으로 가는 걸 확신하니까 그러든지, 그렇지 않고 가끔씩 믿지 않은 분들을 돌아가셨을 때 또 가서 어쩔 수 없이 누가 못하면 부탁하기도 했어요, 한국에서. 그러면 그분들을 이렇게 염문을 해줄 때가 있었어요. 완전히 우리 그리스도인과는 전혀 다릅니다. 만질 수가 없을 정도, 없을 정도로 그분들은 빡빡해갖고요. 돌려 잡아야 되고 주물러 갖고 꽉 주물러 옷을 입혀야 되는데 우리 믿는 분들은 전혀 그러지가 않으세요. 여러분들의 옷을 입혔는데 정말 수월하게 편하게 쉽게 하고 우리 믿는 분들은 다 그러셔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요 진짜 보기, 보기도 많이 흉하기도 했고요. 그랬어요. 이제 미국에 오니까 그런 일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안 하는데요. 그런 경험이 저에게는 또 아, 신앙세계가 이런 거구나 하는 것도 저한테는 목회를 하면서 경험하게 됐던 그런 기억들이 저, 저에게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우리는 항상 신앙생활이 우스운 것 같지만 절대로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느냐 못 가느냐 그런 굉장한 순간에는 이 믿음이 얼마나 위력이 있다는 것을 그때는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담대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죽음 앞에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요. 아주 편안한 모습으로 기쁨을 가지고 하늘나라로 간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그런 것을 여러 번 경험하고 체험을 하게 됐습니다. 얼마나 그런 걸 보면서 아, 참 하나님 감사해요. 내가 많이 부족하지만 이런 걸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은 나에게도 소망이 있다는 것을 제가 그 분을 만지면서 그런 느낌을 가질 때가 참 여러 번 있었던 것이 저의 경험이고 고백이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모두도 그럴 것입니다. 나는 믿는 사람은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놀라운 은혜를 받고 하나님 품에 안긴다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럴, 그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말씀으로 모든 세계를 창조하신 것을 우리가 믿는 겁니다. 자, 히브리서 기자는 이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삼 절 끝부분에 보세요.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우주 만물. 나타난 것은 뭐 흙이 될 수도 있고 물도 될 수 있고 구름도 뭐 등등 수없이 많겠죠. 자, 인간의 눈에 보이는 우주 만물을 구성하는 각종 자연물들을 다 일컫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 말은 천지 우주 만물의 자연계에 있던 여러 재료들에 의해서 유에서 유로 창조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무에서 유로 창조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러나 헬라인들은요, 신들이 세상의 흙이나 물, 공기 등을 이용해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창조사역을 기록한 창세기 일 장을 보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예전 성경은 가라사대, 오늘 요즘 날, 요즘, 요즘 성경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무려 아홉 번에 걸쳐서 언급함으로써 우주 만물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다고 분명하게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는 성경의 기록을 믿는다면 이 말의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는 곧 모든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과 동일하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성경 이걸 다 육십육 권 이 말씀을 믿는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그대로 믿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신 걸 그대로 확신한다는 겁니다. 이게 기독교의 참 신앙인 겁니다. 자, 특별히 창세기에서 천지창조에 관한 기사를 믿는 사람들은요, 한 걸음 더 나가면 신약성경에서 언급된 인류의 대속의 구원의 진리도 나는 불, 어, 믿지 않는다고, 불확실하다고 그렇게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믿는 줄로 믿습니다. 신약성경에 있는 그 모든 내용도 확신한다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자, 이와 같은 참 믿음의 사람들은 성경 말씀 속에서 과거 역사 속에 나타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그 확고한 믿음을 기초로 해서 장차 내세에 이루어질 소망까지도 확신하고 믿는다, 믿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믿음이야말로 성경이 가르쳐주는 올바른 믿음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North Carolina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과연 지금 어디에 기초하고 있습니까? 이제 결론입니다. 어디에 기초하고 계십니까? 또한 여러분들의 믿음은 무엇을 근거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과 무한한 부활의 공로를 믿으십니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에 기초하지 못하면 우리의 믿음은 그저 돌짝밭이나 가시밭 가운데 떨어진 씨와 같이 환난과 유혹 가운데서 풍파 가운데서 결실을 분명히 하지 못할 것이 분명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는 이런 믿음이 아닌 말씀 그대로 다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면서 그 말씀을 바라보는 가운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North Carolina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또 하나님을 통해서 믿은 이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이제 우리의 삶을 이렇게 어, 용기 있게 감사하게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하신 하나님, 이 다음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가득 맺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끝까지 끊임없이 어떤 유혹에도 흔들림 없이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 남은 여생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